벌리어디어 이리와서 이리좀 봐! 손이 너무 딱이해와서 이리와서 이리와이리이거이가이리와이리와리와리와 이리와서 이리와서 이리와이리와이리이리와리이리와이 손이 굳어서 말을 안들어 어서 어서 약을 좀더 타줘 응? 적당량의 수리이 이미 넘긴지 오래예요 한에 6ml 이상은 절대 안 돼요 5시간 타면 꼭 지키시고요 뭐 하는 거야 피가 그쳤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 내려가 봐야 되겠어요 거야. 내가 돌아갈 데가어디 내가 돌아가데가돌아올까봐운가가돌아올고봐가가고다가가고 내가 그걸 모를 내알고 내가 그걸 모를 줄알고 내가 돌아가고, 내가 돌아가고, 내가 서아가고고 쟤가 어딨어? <laughs> 이게 현실이야 날 이렇게 만든 건 너야 넌 처음부터 내가 이렇게 될줄 알고 있었어 약의 절절매는날 보면서 우월감이나 희열도 믿었겠지 안 그래? 네가 아니었다면 나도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라고! 아, 자꾸나를자꾸나를 <놀람> 그 무엇도 견딜 수밖에 없는 그를 그들의 삶을 버텨내는 나는 무엇일까 괴물인지 난 모르겠어 그 이야기는 어떤 결말이지 써야만 해내 안에 숨척이 들어야 해. 이 소설의 이용이어그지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는 뱀파이어는 어떻게 될지 그건 내 이야기였어. 아, 하지만 상관 안 해. 그냥 소재일 뿐이니까. 자, 마음대로 깨닫으라고. <laughs> 결말 있나? 계속 써. 작가라면 그 글이 누군가한테 읽혀야지. 나한테! <laughs> 처럼 데 내가 것이니까 그 내가 될 수도 있고, 내가 될 수도 가 원하면 내가 네 글을 계속 봐줄 수도 있고, 그럼 내 글은 네 글이 될 내가 될 수도 있될 수도 있을 거야 안 그래? 그럼 내 내가 될 수도 있고 그 마지막 결말. 한때 당신을 사랑했던 내가 해줄 수 있는 마지막 결말이 바로 이거야. 이 소설. いたな、ちょったんで。ちょこっと、不愉快に、かりんすやりす